동민이가 샀지만 손 시려워하는 것 같아서 내가 주는 거야. 이거 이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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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주는 거야. 내가 주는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손을 너무 시려워하는 것 같아.
아,
어.
야, 아우.
손이 계속 비비고 있더라고. 몽골인인데.
어.
몽골 사람인데 손 시려워서. <laughs> 솔직히 얘기해, 지금이라도. 충청도 사람이지.
와, 여기 봐, 초원 봐.
와,
대박이야. 와, 씨.
와, 호 벌판이다 진짜 이게.
와, 와, 진짜 광활하다. 와, 씨.
계속 초원이네. 잠깐 마트 있고 계속 초원이야. <laughs>
와, 저 산에 눈 쌓인 거 봐. 소리 질러. 소리 질러. 와, 씨.
와,
대박이야. <laughs>
너 진짜 일 년 넘게 여행 다니면서 몽골이 제일 좋은 것 같다, 너 지금.
어, 나 여기 진짜 내 나라다.
진짜 동남아에선 밖에 안 쳐다보더니 여기는 엄청 쳐다보네.
와, 저기 눈 쌓인다. 와, 대박이야.
신났네, 그래야.
대박.
형, 새떼, 새떼, 새떼. 새떼, 새떼.
오, 새떼, 새떼, 새떼.
저 양떼야?
어디?
이건 양하고 염소예요.
양떼, 새떼, 다 떼네. 우와, 멋있다.
우리 여기서부터 구경하고 우리 이쪽으로 갈게요.
그러면
아니 여기 런닝맨이 왔었어?
여기 세찬이, 여기 런닝맨이네.
여기는 원래 나 혼자 산다가 나, 여기 방송했거든요, 여기서. 근데 그러고 나서는 여기가 유명해지고 하니까 다른, 다른 식당들이 똑같이 하려고.
어.
이건 가짜예요. 이건 가짜예요.
아,
가짜야.
예.
런닝맨이 직접 온 게 아닌데, 아, 사진만 붙여놓은 거야.
그렇지, 그렇지. 간판 같은 거로 다 붙여놓기 때문에.
사진만 붙여놓은 거네. 아, 합성인가 보다.
합성이래, 합성.
어, 런닝맨 합성도 아니야. 그냥 사진이야.
한국 사람들 많이 오시니까.
진짜 웃긴다.
식당마다 그 이런 거 트렌드, 트렌드 돼가지고. 자, 여기가 나 혼자 산다는 그 나오는 예 식당이에요.
아, 여긴 진짜고. 아, 진짜 맞고.
진짜예요, 진짜예요.
아.
여기 옆에 사진 보면 진짜네.
예.
그럼 우리 아무도 안 간대 맛집으로 가자.
그래, 훈이 동생 어머니 가시는 가게.
<laughs> 아, 네, 이쪽에 있습니다.
훈이네 맛집으로, 훈이네 맛집.
어, 여기가 우리 식당이에요.
여기 여기.
아, 우리 식당이, 아, 훈이, 훈이 식당?
어, 봐, 우리 식당이라 그러잖아.
어, 어.
어.
어, 맛있는 거 많다. 어, 게를 안으로 들어간다.
어, 진짜 게르야.
이게 게르야?
야, 뭐야? 우와.
와, 이, 이게 식당이에요?
넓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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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오, 넓네?
야, 있을 게 다 있어.
어머머머.
우와. 우와, 따뜻해.
어머머머머.
따뜻해.
우와.
야, 신기하다. 이렇게 생겼구나, 게르가.
아, 난로가 있구나.
와, 근데 여긴 진짜 좋다, 분위기가.
아늑해, 아늑해.
와. 훈이도 앉아.
아, 이거 너무 아늑하다. 뭔가 재밌는 얘기 막 하고 싶다, 여기서.
진짜.
게르 안에서 즐겁게 막 웃는 걸 뭐라고 하는지 알아? 깨끼끼 깨끼끼 붐붐붐 깨끼끼 붐붐붐 깨끼끼 깨끼끼 붐붐붐.
주문할게요.
아니, 아니, 오직 분위기가 끊는다.
주문할게요.
아니, 훈이 동생이랑 같이 다니니까 이게 좋네. 알아서 맛있는 거 싹 시켜주고.
그러네. 우리가 또 우리가 첫 몽골이니까 푸짐하게 한번 시켜주면은
예, 알겠습니다. 네.
여기가 끝나고 수태차라는 걸 먹는다고 하던데?
아, 맞아요. 그거 몽골 사람들 되게 물처럼 마시는 차가 있어요.
우리나라 식혜같이 수정과 식혜같이 끝나고 먹, 무조건 먹는데.
아, 그, 그거 드릴게요. 자, 혹시 더, 더 자, 혹시.
음, 어, 누나예요, 누나?
아니에요.
아? 여기 가게 이름 훈이네, 훈이네.
훈이네, 어, 훈이네.
우리는
우와. 어, 뭐야? 차가 하얗네?
저게 우유를 좀 끓인 다음에 찻잎을 넣고 소금을 좀 넣는데.
야, 한번 마셔봅시다. 우리 건배 같은 거 뭐라 그래?
네, 턱떠이.
탁타이!
턱턱!
탁타이!
턱턱!
탁타이!
네.
턱턱!
탁타이!
턱떠이.
어.
음.
독특한데?
약간
냉면집 가면 주는 육수 있잖아요.
닝, 닝, 닝닝함과 짠맛이 동시에 느껴진다.
밀크티와 사골 국물 사이?
진짜.
그지?
우유를 여럿이서 먹고 싶어가지고 물을 잔뜩 탄 느낌.
여기에 소면 넣고 그냥 먹으면 어, 곰탕이야.
어.
그냥.
맞아, 맞아.
어. 근데 되게 따뜻하니까 몸이 싹 녹는다. 어.
근데 이 정, 우리가 자는 데도 있다가 이 정도면은 너무 좋다.
그러니까.
어?
응.
야, 근데 진짜 눈이 탁 트여진 데 있으니까 좀 좋아지는 것 같지 않아?
그러니까 시력이 좋아지는 느낌이라니까. 어.
어, 눈이 개운해.
몽골 분들이 시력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
한국 사람 오면은 육 점 영이라 그러면은 다 우와 이러니까 계속 육 점 영 뻥친 거죠.
네, 뻥친 거. 네, 뻥친 거.
아, 뭐야.
원래 삼 점 영이에요.
삼 점 영?
많이 줄였네.
아니, 삼 점 영도 있어 원래?
근데 이 점 오부터 되게 좋다고.
형님은 시력 몇이냐고 한번 물어.
아, 잠깐만. 플러스 삼.
오.
진짜?
네.
근데 안경을 왜 쓰셨?
선글라스인가?
뭐, 뭐, 아, 너무 안 좋아서 쓰는 거래요.
삼 점 영이, 삼 점 영이 안 좋아서. 삼 점 영이 안 좋아서.
아, 더 보고 싶으신가 보다.
시력 검사하러 가면은 삼 점 영입니다. 안경 맞추셔야 되겠는데요. <laughs>
테스트 해봐요. 네, 테스트 해봐야겠어. 나, 나 못 믿겠어. 진짜 다 깼었거든요? 이거 안 보이죠?
어디, 뭔데?
칠?
영이라면서.
칠? 칠?
또. 칠은 하나도 없는데.
아, 그래요?
솔직히 얘기야.
너 나보다 눈 나쁘지?
나, 봐, 나 봐봐, 내 쪽으로. 내 쪽으로 봐봐, 내 쪽으로. 사.
어, 맞아.
맨 앞에 거.
어.
어, 네가 더 좋다, 야.
사육구 맞지?
말 사육구.
사, 어, 나 알아.
형도 눈이 좋네요?
나 저기 안 보여?
안 보여요.
저기 안 보여?
어.
세윤이 핸드폰 많이 하잖아.
그래서 그런가 봐.
아니, 나도 보이는데.
밥이 나왔대.
와, 우리 대화가 재미없다 싶으면.
아니, 아니, 분리하면 딴소리야.
어.
분리하면.
자기 분리하면 딴.
어.
나온다, 나온다.
자, 여기가 조뱅이라고 몽골 남자들 되게 좋아하는 음식이에요.
아, 이게 그거예요?
네.
이건 뭐지? 면인가 보다. 어, 감자 볶음 냄새도 나고.
그러네.
음. 어, 감자인 줄 알았는데 면이다, 진짜. 면이 되게 짧어. 면이 되게 짧은 면이야. 되게 짧으네.
음, 양고기네. 어? 양이 그, 그 양 맛이 많이 안 나는데 생각보다?
아, 어디서 먹어봤는데?
응.
아, 면만 먹으면은 그, 그 꽃빵 있지, 양, 그 저, 어?
응. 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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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고추 잡채 먹을 때 그 꽃빵. 면이랑 고기랑 그래서 같이 먹어야 되는 건데 그 꽃빵 먹는 것처럼.
고기는 짜고 여기 면이 좀 담백하고.
양 맛이 많이 안 나는데? 생각보다? 약간 한국 음식 같아.
응.
음.
입맛이 딱 맞아.
간이 딱 좋아.
원래 저녁 때 만드는 거는 남는 거를 아침에 그냥 우유차에 그냥 안에다가 놓고 그냥 국수처럼 이렇게 많이 먹거든요.
소벤하고 요거하고 같이 먹는다고?
네.
응? 나 이거 넣어서 먹어봐야겠다.
여기서 넣어서 먹는다고 이렇게?
나 이거 넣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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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괜찮죠?
무슨 느낌인지 알겠어.
네.
그냥 먹으면 좀 뻑뻑한데 약간 소프트하면서.
음.
근데 내가 좋아하는 맛이에요. 약간 아이들도 먹을 수 있고.
음. 어, 근데 양고기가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막 양고기 냄새 날 줄 아는데 그런 거 하나도 안 나는데?
그지?
음.
나는데?
나?
응, 나.
그래? 개인차가 좀 있나 보다.
음식은 서로 개인차가 있어.
그건 서로 취향이 다르니까.
우리 저도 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네.
형, 저도
아, 소벤이 따뜻하니까 좋다.
파이어라.
근데 원래 이렇게 친절해?
아, 네, 원래.
어머머머, 국물이 나오지?
어? 어머?
만두니까, 그치?
만두니까.
어.
만두인데 왜 국물 나와?
육즙.
그렇다면 나는 접시.
음.
응?
음, 괜찮은데?
음, 맛있다.
이것도 양고기다. 양고기야.
음. 몽골 음식 나랑 잘 맞는데?
이거 맛있다.
우리나라 만두랑도 좀 비슷하다.
그래? 난 다르다고 느꼈는데?
그래?
소배는 양고기 그 향이 안 느껴졌는데 이거는 확 느껴져.
<laughs> 역시 역시 제각각이다.
케첩 뿌려 먹을래?
어, 나 먹을래.
원래 케첩을 뿌려 먹어요, 여기다?
네.
아, 진짜.
글씨 써서 먹어야지.
오.
도.
독이라고 썼네? 너 이제 걸린다.
케첩 뿌리는 게 더 맛있다.
케첩 뿌리는 게 훨씬 맛있다.
응. 훈이 동생 고맙네.
이건 소고기찜이요.
와.
오, 여, 여, 이건 소고기다.
와, 너무 너무 많이 나온다. 와, 지글지글 끓는다.
비주얼 좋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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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부드러워.
갈비찜이야.
음.
우리나라 갈비찜이랑.
양념도.
음.
음. 음.
그리고 몽골 감자가 되게 맛있어요.
감자요?
네.
아, 감자가 생긴 게 몽골몽골하다.
어, 혼자, 혼자만 웃었어.
훈이 동생이 내 개그를 좋아해. 다행이다.
아, 근데 감자가 진짜 맛있네요. 음. 와.
감자 맛있네.
보슬보슬하니.
와, 살살 녹아.
부드럽다.
와, 살살 녹아.
아, 잘 먹었습니다.
자.
아, 소벤 좋았다, 소벤.
훈이 동생 고맙네.
여기 얼마나 왔나 근데 한번.
오신다, 사장님.
지금 기산이 십삼만 팔천 등으로 나왔습니다.
오만 육천 원.
오만 육천 원.
많이 안 나왔다.
오만 육천 원. 이거 어때? 저기 막 걸어놨잖아.
어.
우리 사진 캐리어에 있잖아 지금.
응.
어.
그거를 드리는 거야.
아, 그 덮개를?
어, 덮개를 드리고 그 중에 베스트 사진 하나 줘라. 어.
어.
그분이 이제
독박.
아, 사장님이 사장님이 한 명 고르면
다 빼, 다 빼, 다 빼.
와, 이거 다 빼려면 또 공사다, 공사. 자기 가방 앞에 있자, 자기 가방 앞에.
가서 손으로 탁 하나 터치해 달라고 했어요.
저도 энэ дээр нь очиод дарч. Таалагдж байгаа дээр. 다 энэчнээс дуртайгаа сонгоно гэсэн. Эхлээд зүгээр шууд нэгэн дээр нь очиод дарчих гэнэ, арай таалагдж байгаа дээр очиод.
야!
Гэнэ, арай таалагдж байгаа дээр очиод.
야!
아니 왜, 아니 왜 고르시냐? 아 왜?
너무 멋있게 보인다고.
강한 남자.
멋있어, 멋있어.
강한 남자.
멋있어. 어?
하자고 하면 안 된다니까. 이제부터 다음 게임 누가 하자고 할 거야?
어.
네가 그랬으니까 네가 하자고 해요.
아니 나 지저분해서 안 고를 줄 알았더니.
야, 식당에 생각을 해봐라. 이런 사진 걸고 싶니?
이거 봐. 이거 이거 못 걸지 이것도.
가만 보니까 그러네. <laughs> 그나마 제일 낫네.
자, 자, 벗겨서 드리자.
와.
이거 이거 거미 거미 스파이더맨.
접니다.
대박 나세요.
어, 무서워. 씨. 나 같아도 안 고르겠다. 씨.
독박자, 독박자, 독박자.